웃는 모습이 아름다운 여러분을 응원하는 빨간돼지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도 벌써 삼월입니다. 잘 지내고 계시죠? 작년 말 새해 하고 싶은 일들을 적어봤는데 너무 많더라고요. 과연 다 할 수 있을까 했죠. 당연히 작심 삼 일 만에 끝난 것도 있고 아직까지 실천 중인 것도 있어요. 작심 삼 일만 하고 못한 거 지금이라도 시작해보려고요. 도서관 회원 등록하고 책 보기. 책과 담 쌓은 지 좀 되어서 다시 시작하는데 힘들 것 같다는 생각에 계속 미루기만 했는데 삼월 되자마자 인터넷으로 회원 가입하고 집 근처 도서관에 가서 회원증 받고 책을 한 권 빌렸습니다. 일 인 일곱 권까지 대여가 된다는데 전 그 정도로 읽기에는 활자들이 아직은 부담이라서 일단 그림이 좀 많은 책으로 한 권을 빌려서 이 주 반납했습니다. 그림이 많다고는 하지만 오랜만에 읽은지라 어색하기가 아휴. 반납 후 새로운 책을 대여하고 돌아오는 주말 오후 공기가 상쾌하게 느껴졌습니다. 엄마 밥과 반찬을 먹고 기운내서 책과 친해져 보려고요. 음. 음, 음. 요즘 제일 많이 듣는 말이 오늘 반찬 뭐 해 먹을 거야? 어제는 뭐 해 먹었어? 요즘 먹을 게 없어. 음. 겨울 끝자락이라서일까요? 보름에 나물들을 해먹고 작년에 미리 저장해둔 건나물들이 떨어져 가니 마땅한 반찬거리가 없고 봄이면 산나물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아직은 이른감이 있어서인지 시장이나 마트에도 소량씩 나오는 두릅, 냉이, 쑥. 근데 너무 비싸요. <laughs> 그 중에 눈에 띄는 생표고버섯이 있어서 오늘은 표고버섯밥과 달래간장을 만들어서 봄기운도 느끼고 반찬 없어도 맛있는 한 끼 뚝딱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표고버섯밥은 기둥을 떼고 납작하게 썰어주세요. 기둥은 나중에 된장찌개에 넣어 드세요. 불린 쌀에 표고를 듬뿍 넣고 밥을 지어줍니다. 냄비밥을 하면 맛이나 향이 더 좋지만 밥통에 해도 맛은 좋아요. 다음 달래 양념장. 진간장, 고춧가루, 미림, 참기름, 식초. 간장에 식초를 조금 넣어요. 뒷맛이 깔끔합니다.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조금만 넣어주세요.
달래는 수염과 머리 부분을 잘 씻어서 물기를 빼준 후 준비한 간장에 달래를 송송 썰어 넣고 잘 섞어줍니다. 뜨끈한 밥에 간장 넣어 비비면 다른 반찬 없이도 맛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. 안녕!